Y인데 어, 좌표 평면 위의 점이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힌트야. X, Y가 실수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왜? 실수여야지 좌표 평면에 표현할 수 있잖아. 아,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, 사실. 얘는. 자, 이거에 대해 복소수 Z가 이렇게 된다. Z제곱이 실수가 된, Z제곱이 실수가 되려면 Z가 뭐가 돼야 됩니까? Z 자체가 실수였던지, 맞습니까? 복소수 Z잖아요. 맞죠? 복소수 Z는 실수가 될 수도 있어요. 왜? 복소수는 실수랑 허수를 둘 다 얘기하는 거니까. 어, 그럼 Z제곱이 실수가 된다. 실수의 제곱은 양의 영이거나 양의 실수 되는 거죠. 맞죠? 그 다음에 순허수거나. 둘 중에 하나예요. Z가. 예, 이거 두 개로 풀어야 된다. 자, 그러면 일 번 Z가 실수가 되게 하는 엑스, Y는 어떻게 되나? Z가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영이고 얘가 어 얘는 뭘 없어도 돼. 얘는 얘는 영이어도 되고 아니어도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근데 얘가 영이다 라는 얘기겠네요. 맞습니까? 그럼 얘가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없어야 되니까 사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팔이 영이다. 그러면 어 일 차 함수 나오네요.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일 차 함수 나왔고, 그 다음에 순허수가 되려면 얘가 영이네요. 얘가 영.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. 괜찮아? 근데 순허수가 되는 조건은 이것도 있어야 돼. 허수 부분이 영이 되면 안 되잖아. 이해됐어요? 자, 어쨌든 점 P가 나타내는 도형과 Y축으로 둘러, 자, 그러면 얘 그리고 얘 그려가지고 Y축 둘러싸여져 있는 넓이 그 하면 되겠네요. 뭐 이런 식으로 Y축 있고 막 그림 뭐 이렇게 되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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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넓이 이렇게 구하는 거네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얘 그리고 얘 그려가지고 Y축까지 그리고 삼각형 만든 다음에 넓이 구하면 끝.